안녕하세요. 여기는 임진강 율포리입니다. 탐석 조건이 너무 안 좋습니다. 왔으니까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어, 관통입니다. 관통. 석질은 상당히 좋습니다. 썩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. 관통입니다. 석질 상당히 좋습니다. 안에 흙이 상당히 많이 끼어서 관통 맞습니다. 썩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. 오늘은 문양석을 아예 볼 수가 없습니다. 최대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관통입니다. 소품입니다. 오늘은 왠지 관통석이 많이 보이네요. 물때가 너무 끼어서 한 시간 만에 문양석을 본 것 같아요. 뒷면은 그렇게 볼품은 없고요. 양각으로 튀어나왔습니다. 아쉽습니다. 아, 오랜만에 문양석 봅니다. 여건이 아, 너무 안 좋습니다. 멀리서 왔는데 시간상 다른 데로 갈 수는 없고 최선을 다해서 해보겠습니다. 변화 좋습니다.
홍문이 들었는데 사이즈는 상당히 좋습니다만 너무 약합니다. 문양이 조금은 촛불처럼도 보이긴 보이는데 너무 약합니다. 색이. 사이즈는 상당히 좋습니다만 특별한 문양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. 꽃이 잘 피었습니다만은 너무 우측으로 쏠렸습니다. 아쉽습니다. 단봉이 잘 들었습니다. 돌에 비해서 문양이 너무 큽니다. 석질은 상당히 좋습니다. 변화 좋습니다. 호박입니다. 많이 부족합니다. 꼭 토끼처럼 보이긴 보이는데 너무 아래로 쏠렸습니다. 모양이. 평온합니다. 문양 포인트 자체가 없습니다. 관통입니다.
동물 모양 같기도 하긴 하는데요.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